2024년 2월 4일 주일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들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거룩하신 주님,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사 아름다운 생명을 주시고 살아있는 동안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예배를 드리게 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영광 받으시고 우리의 호흡이 멈추는 그 순간까지 주님을 예찬하고 높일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아멘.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90장 드리겠습니다. 예수 내가 알기 전 주를 먼저 사랑했네. 그 크신 사랑 나타나 내 생은 거듭났네. 주 내 맘에 늘 계시고 넌 주 안에 있어 저 포도 비유 같으니 참 좋은 나의 친구. 주 친구 되신 예수님 날 구원하시려고 그 귀한 몸을 버리사 내 죄를 대속했네. 나 주님을 늘 믿으며 그 손을 의지하고 내 몸과 마음을 바쳐서 끝까지 충성하리. 내 진실하신 친구여 큰 은혜 내려주사 날 항상 보호하시고 내 방패 되옵소서. 풍성한 참사랑을 능히 당할 소녀 날 구원하신 예수는 참 좋은 나의 친구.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복된 생일 주시고 예배드릴 수 있는 귀한 공간과 시간과 모든 것을 허락해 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삶을 주님께 제물로 드리오니 받으시고 우리의 삶 속에 역사하셔서 하나님 그 놀라운 영광을 드러내는 삶의 자리들이 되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기를 빌고 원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의 나라와 그 뜻이 우리 가정 위에 임하게 하시고 교회 위에 임하게 하시고 자녀들과 또 어제 결혼했던 사랑하는 정욱이 귀한 가정 위에도 임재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연약한 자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병들고 또 소외되고 있는 모든 분들을 주님께서 이 한 시간 찾아가 주시고 저들의 상처난 마음들을 치료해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호스피스 병동에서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귀한 분들을 주님 은혜를 덧입혀 주셔서 저들의 삶 속에 그 아픔과 모든 것을 사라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깊은 임재하는 그 영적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아멘. 아멘.
이 나라와 민족을 긍휼히 여겨주시기를 빌고 원합니다. 우리 기도할 수밖에 없사오니 주님, 이 나라와 민족 주님께서 사랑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주님 오실 마지막 그 순간까지 세계 나라에 선교하는 아름다운 국가로 삼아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아멘.
나라를 늘 지키는 우리 군인들 그리고 우리 경찰분들을 주님 기억해 주시고 저들의 헌신을 통해서 우리가 안보를 받고 있사오니 하나님 늘 저들에게도 크신 은혜를 덧입혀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아멘.
오늘도 교회들마다 예배드리는 곳곳 위에 하나님의 은혜와 그 풍성한 은총이 넘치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고 특별히 우리 군포 드림숲 교회를 주님 사랑해 주셔서 속한 시일 내에 입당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주께서 함께해 주실 줄 믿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22장 54절부터 64절까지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22장 54절부터 64절까지, 65절까지 읽습니다. 예수를 잡아 끌고 대제사장 집으로 들어갈새 베드로가 멀찍이 따라가니라. 사람들이 뜰 가운데 불을 피우고 함께 앉았는지라. 베드로가 그 가운데 앉았더니 한 여종이 베드로의 불빛을 향하여 그 앉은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이 사람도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하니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이 여자여 내가 그를 알지 못하노라 하더라. 조금 후에 다른 사람이 보고 이르되 너도 그 도당이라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아니로다 하니라. 한 시간쯤 있다가 또 한 사람이 장담하여 이르되 이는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네가 하는 말을 알지 못하노라. 아직 말하고 있을 때에 닭이 곧 울더라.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지키는 사람들이 예수를 희롱하고 때리며 그의 눈을 가리우고 물어 이르되 선지자 노릇을 하라. 너를 친 자가 누구냐 하고 이 외에도 많은 말로 욕하니라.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57절에 있는 말씀, 베드로가 내가 그를 알지 못하노라 하는 말씀으로 생각을 하려고 합니다. 신앙생활을 우리가 하면서 주변에 간증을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보면 아주 굉장한 견고한 믿음이 있는, 야, 대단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다 라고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또 우리 자신들도 하나님을 내가 믿는, 예수님을 내가 믿는 것처럼 열심을 다해가지고 믿음 생활을 하다가 어떤 부분 속에 이제 어려움이 오게 되면 그냥 내가 언제 그랬어, 그런 식의 삶을 뭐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종종 그렇게 있는 경우를 볼 수가 있어요. 목회를 하면서도 십수년 동안 목회를 했지만은 목회 현장에 잘 나갈 때는 괜찮습니다. 근데 굉장히 큰 어려움이 있을 때는 참 왜 내가 목회를 했는가라고 하는 그런 생각, 정말 하나님이 살아 계시는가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종종 가질 때가 있어요. 이따금 제가 김진홍 목사님 설교를 듣는데 그 목사님 얘기 가운데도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목회하다가 낙담했을 때, 아주 실망했을 때, 죽어버리고 싶은 그런 생각까지 들었을 때, 그 이제 나중에 기도해서 회복이 됐다 그런 얘기를 했는데, 그런 어떤 극단적인 생각까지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이 뭐냐면 결국 내가 믿는 믿음이라고 하는 거는 내가 믿는 게 아니에요. 믿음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선물이라.
에베소서 2장 8절에 보면 그렇게 돼 있죠. 너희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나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나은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왜? 자랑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고 바울은 얘기합니다. 그래서 에베소에 보면은 그 교회론이죠. 근데 에베소 그 6장에 전개된 내용을 보면 전부 다 그래. 믿음? 그건 너희가 아니야. 내가 준 거야. 너희 세상에 있을 때 그 마귀의 자식 돼가지고 그렇게 살았던 너희들인데 내가 너희에게 믿음을 주어서 너희들이 그리스도인 된 거다라고 바울은 이제 에베소 교인들에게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그런데 우리가 막상 신앙생활을 할 때 그렇지 않단 말이에요. 전부 내가 믿는. 예. 그래서 내가 우스개 얘기로 어떤 사람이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만 성경 66권을 찾아봐라. 거기는 누가복음은 있어도 내가 복음은 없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를 드린 적이 있습니다. 사실 이제 오늘 이 본문이 바로 그런 점을 소개하고 있어요. 자, 예수님의 12 제자 가운데 어떻게 보면 수석 제자라고 그러죠. 돌대가리가 아니라 그 가장 으뜸되는 그런 제자. 그래서 그는 마태복음 16장 16절에 보면 주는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렇게 얘기했을 때 바요나 시몬아, 너는 이제는 내 이름을 베드로라 짓겠다. 반석이라 짓겠다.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할 정도로 베드로 신앙 그렇게 뜨거웠어요. 열정적이에요. 그래서 앞장서기를 좋아하고 자기가 나서기를 좋아하고 그래서 자기가 대단한 그 믿음의 선각자인 것처럼 그렇게 얘기를 하죠. 자, 오늘 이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제 최후의 만찬식을 가지면서 제자들 둘러 이제 이렇게 쭉 있는데 그에게 하신 얘기가 있어요. 자, 넘겨서 보시면은 여기 보면은 그 베드로에게 뭐라고 말하느냐면 그 33절을 보세요. 그가 말하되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오게도 죽는데도 가기를 각오했다. 이렇게 얘기해요. 아, 내 주님 가신데 내가 다 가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때 주님은 베드로를 보시고 뭐라고 얘기하죠? 이르시되 베드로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부인하리라. 불과 몇 시간을 남겨놓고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우리는 어떠죠? 저도 신학을 이제 신학 목회를 하겠다고 부름을 받고 전 생명을 다 내놓겠습니다. 그래서 신학을 들어갔죠. 그 신학교를 졸업하고 목회를 하면서 정말 제가 솔직한 얘기지만 아유, 목회 포기하고 싶은 그런 때죠. 아, 주님이 계시면 이런 얘기를 이런 걸 안 들어주시지? 그 주님이 계시지 않는 것 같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까지도 가요. 예? 수시로 찾아올 때가 있어요. 그런 이 신학, 그런 목회 생활, 그게 누가 했냐? 내가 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날 저뿐만 아니라 목회자들에게 보면은 교회를 이렇게 이렇게 세습으로 물려주고 뭐하고, 엊그제도 이제 그 고향에 내려가서 우리 그 이제 뭐 한 살 어린 <laughs> 그 박종관이라고 하는 친구 한 동생이죠. 근데 그 동생이 교회를 잘 안 나가요. 어쩌다 한 번씩 나갔는가 모르는데 그러면서 얘기하더라고. 이제 우리 이제 친동생이 이제 뭐 우리 형님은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교회를 이렇게 물려줘가지고 참 굉장하네요. 그런 얘기를 하니까 그게 진짜 목회라는 거죠. 예. 그럴 수가 없지 않았어요. 그럴 수가 없다는 거죠. 그게 진짜 목회라고 그 교회 다니지 않는 그 동생이 저한테 얘기를 해주더라고. 야, 내가 목회는 하긴 했지만은 좀 잘한 것 같다라고 하는. 왜냐하면 그게 다 소문이 돼서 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목회를 내가 한 게 아니라 주께서 하셨다라고 하는 그런 점이죠. 오늘 베드로 보세요. 이거 보면은 그렇게 앞장서기 좋아하고 예수님의 신임이 가장 두터웠다고 자기는 생각했어요. 그런데 만찬석상, 최후의 만찬이잖아요. 마지막 식사예요. 거기 앞에서 예수님께서 베드로가 그 장담하고 있는 베드로에게 넌 나 오늘 바로 부인할 거다. 그랬더니 아니라고 얘기하죠. 그런데 오늘 본문 보시면 보세요. 자, 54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잡혀가고 난 다음에 예, 베드로가 그 가운데 앉았더니 그랬잖아요. 자, 56절에 한 여자아이가 여종이, 그것도 여종이에요. 여종이 베드로의 불빛을 향하여 앉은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이 사람도 그와 함께 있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57절에 내가 그를 알지 못하노라. 저는 성경을 보면서 이 계집종이 계속 세 번 얘기한 줄 알았거든요. 근데 오늘 다시 말씀을 묵상해 보니까 그렇지 않아요. 다른 사람이 58절에 그랬어요. 다른 사람이. 계집 요정이 세 번 얘기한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이 또 나와서 얘기를 합니다. 이르되 너도 그 도당이라 하거늘. 그랬더니 베드로가 말하기 이 사람아 나는 아니로라. 근데 여기서 이렇게 말했겠어요? 성질이 나가지고 베드로는 성질이 급하잖아요. 다혈질이잖아요. 아마 화를 내면서 얘기했을 거예요. 자, 한 시간쯤 또 있었어요. 지나다가 또 한 사람이 그랬어요. 또 한 사람이. 그 세 사람이 다 달라요. 한 여종, 계집종, 그 다음에 한 사람, 여잔지 남잔지 모르지만은 또 한 사람. 세 번째 사람이 얘기를 합니다. 그 얘기를 하는데 보세요. 장담하여 이르되 이르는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내가 이제 장담하여 이렇게 말하는데 이 사람은 갈릴리 사람인데 갈릴리 베드로였죠. 어부였죠. 그런데 그와 함께 있었다. 누구와? 예수님과 함께 있어 다니던 사람입니다. 그랬더니 그가 보세요. 60절에 뭐라고 얘기해요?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네가 하는 말을 알지 못하다. 입을 닫아버리는 거예요. 너하고는 이제 말 섞기가 싫어. 나는 나는 내 하는 말을 전혀 알지 못한다. 네가 나를 갈릴리 사람이라고 그것까지도 부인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 장면을 보면서 자, 그럼 베드로만 그러는가? 아닙니다. 오늘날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사도라고 예수님의 그 따르는 이 목회자, 성직자라고 하는 나는 어떻는가라고. 나는 목회를 하면서 막 여러 번이 수십 번, 수백 번이라고 하는 거는 제가 말하지 않겠지만은 여러 번 이런 순간들이 있었어요. 그럼 나만 그랬을까? 오늘날 교회를 목회하는 목회자들, 또 교회에 조금 열심히 있다고 하는 그런 하는 그 직분을 가진 사람들, 사회적으로 사회인들이 이렇게 평가할 때요, 그렇게 좋게 평가하지 않아요. 그들은 뭘 보고 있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그들은 알고 있어요. 근데 정작 믿고 있는 사람은 그렇지 않아요. 내가 이만큼 믿었고, 내가 뭐 이만큼 뭐 했고, 내가 이만큼 교회에서 직분을 가졌고, 전부 내가 했다는 거예요. 그 누가 한 거죠? 분석해 보세요. 그건 내가 한 게 아니고 주님이 하신 거예요. 어떻게? 사람을 도구 삼아서 그렇게 일을 하신 거예요. 우리가 하는 거라고 자꾸 우리는 내세우는 거예요. 예? 목회를 조금 뭐 그렇게 좀 성공했던, 성공이라면 좀 이상하지만은 교인들이 좀 모이고 예배당이 좀 크고 그런 사람들 보세요. 전부 사람들은 볼 때 그 사람이, 그 사람이, 그 사람이, 그 사람이 다 했다. 그걸 갖다가 받으면서 아니라고 말을 하죠. 겸손한 척 하면서 나 아니에요. 다 하나님이 하셨죠. 근데 그 속에는 자기가 도사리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것이 오늘 현대 그리스도인들에게 있는 그런 상해의, 어떻게 보면 자아상과 같은 거예요. 베드로의 자아상과 같은 게 누구에게든지 다 있다. 언제까지 그럴까요? 이것은 자기의 눈 감는 순간까지 계속 육체와 싸운다. 갈라디아 5장 보면 분명히 나와 있어요. 육의 사람과 영의 사람이 항상 우리는 투쟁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육의 사람이 이제 약해질 때 항상 사단은 집요하게 물고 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육의 일의 결과를 나타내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 육신이 영의 지배를 받고 있을 때, 영의 사람이 됐을 때는 항상 그 영의 지배를 통해서 우리의 육신을 갖다 짓밟고 일어서서 그 영이 살아 움직이는 것이죠. 그 영이 살아 움직인다라고 하는 것은 내 자체 속에 들어있는 그 영이 뭐 움직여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성령에 주입된 은혜를 통해서 그 일을 이루도록 하는 그런 삶이 바로 온전한 믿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은 누차 이것을 얘기해요. 로마서에서 그 고린도 교인들에게, 에베소 교인들에게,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계속 편지를 쓰면서 이 부분을 갖다 가장 취약스러운 점이죠. 근데 이 부분을 가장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거기에서 두드러지고 네가 한 게 아니라 주님이 하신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오늘의 우리의 삶도 전부 마찬가지입니다. 왜 제가 혼자도 예배드리고 같이 뭐 집사람하고 같이 예배를 드리고 이렇게 합니까? 내가 하는 거라고 하면 못해요. 내가 혼자 앉아서 어떻게 설교를 하겠어요? 내가 혼자 하는 거라고 하면 사람이 없으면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주님이 하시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그 주님이 주시는 말씀을 가지고 다시 이 말씀 속에 은혜를 받는 거죠. 그래서 참 요한과 같은 사람도 보세요. 밧모섬에서 늘 제가 그 얘기하지만은 밧모섬에 혼자 귀양가 있을 때 그냥 있었던 거 아니에요. 아, 사람들 없어. 그러니까 안 해. 그게 아니라 그는 돌멩이에 앉아서 하나님을 향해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요한계시록 보면은 내가 보매 내가 들으니 이 말씀이 나오죠. 4장부터가 그예요. 4장부터가 내가 보매 내가 들으니. 혼자 앉아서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말씀을 그에게 주시고 그 말씀을 선포케 하고 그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을 선포케 하고 이것이 요한계시록의 핵심. 미래 되어질 그 모든 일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언제? 예배 가운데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냥 막 돌아다니는 데 있는 게 아니라 예배 가운데. 그래서 어떤 신학자는 그런 얘기를 하죠. 예배는 한 시간 드리는 그 예배가 예배가 아니라 삶 전체가 예배다라고 이런 얘기를 하죠.
아멘.
그 순간순간 주님이 임재하셔서 역사하는 그런 삶입니다.
아멘.
오늘도 이 본문을 우리가 잠시 상고해 보면서 이 말씀 속에 나의 모습은 지금 어떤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조명해 보는 거예요. 나는 새벽에 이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정말 귀한 은혜를, 모든 것 자체가 다 주님께서 하시는 사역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주께서 주시는 그 은혜 속에 우리의 삶을 주님 그 부르시는 그 순간까지 우리는 인도해 주실 것이다. 이게 나이가 이렇게 먹고 그러니까 걱정이 돼 이제. 예? 저도 걱정이 되고 집사람도 걱정이 되고 이제 건강이 어떻게 될 것인가 걱정이 될 때가 많아요. 그래서 그런 유튜브 이제 그 의사 명의사들이 얘기하는 걸 듣기도 하고 그러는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모든 것을 주님께 다 맡기는, 주님이 내 속에 없어 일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그분께 맡기고 나아가는 그런 삶이 바른 삶이 아닌가 하는 것을 생각해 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존귀하신 우리 하나님, 은혜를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주께서 주시는 그 은혜 속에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아멘.
모두가 내 믿음이 아니라 주님이 나에게 주시는 귀한 선물로 받아 믿는 삶인 것을 고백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의 영광을 돌리는 삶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생애 모든 삶 속에 순간 분초마다 주께서 함께 역사하는 그런 귀한 삶이 되도록 은총 베풀어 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아멘.
영광 받으시고 우리의 삶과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자녀들과 또 우리 교회와 섬기는 모든 분들 위해 부족한 종을 알고 있는 모든 성도들 위해 주께서 크신 은총을 베풀어 주시고 사랑하는 우리 정욱이 어제 가정을 이루었습니다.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은혜를 덧입혀 주시고 크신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아멘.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170장 부르겠습니다. 내 주님은 살아계셔 날 지켜주시니 그 큰 사랑 인하여서 나 자유하던네. 와 구원 되신 주님 내 소망 되신 주 충성 나와 함께 하셔 곧 다시 오시리 나를 거룩하게 하려 주 나를 부르니 주님 은혜 내게 넘쳐 주 뜻을 이루리 굳센 믿음 나 가지고 주 말씀 따르면 주님 다시 강림할 때 날 영접하시리. 아멘. 주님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